오늘은 로마 황제 콘스탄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콘스탄틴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는 다른 로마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이교도였습니다. 그는 정복할 수 없는 태양이라는 솔 인빅투스, 태양신을 숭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마귀의 입장이라면은 이 사람이 자신을 섬기도록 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마도 그가 섬기는 태양신에게 헌신을 쏟게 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었을 겁니다. 마귀는 정확하게 그 일을 해냈습니다. 에이디 삼백육 년에 자신의 아버지 콘스탄틴 클롤러스가 죽자 아들 콘스탄틴은 자동적으로 혹은 공식적으로 황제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에이디 삼백이 년 콘스탄틴은 자신의 라이벌인 막센티우스, 전 황제 막시미안의 아들인 막센티우스와 황위 쟁탈전을 벌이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콘스탄틴은 밀비안 다리에서 자신이 섬기는 태양신에게 한 표적을 보여달라고 구하게 됩니다. 그때 그는 하늘에서 앙크형 십자가와 함께 En hoc signo vinces, 이 표식으로 승리하라라는 글자를 보게 됩니다. 앙크형 십자가는 십자가 머릿부분에 고리로 동그랗게 된 십자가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사탄의 강력한 힘으로 승리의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로마를 신비의 큰 바벨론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탄의 계획이 서서히 그 모양새를 갖춰가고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들은 아주 중요한 칭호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콘스탄틴은 자신에게 최고 신관이라는 칭호를 받게 됩니다. 최고 신관의 자리는 아주 권력이 큰 자리였습니다. 최고 신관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넵튠, 그리스에서는 포세이돈이라고 합니다. 그 신을 말합니다. 신화에 따르면 넵튠은 바다에 살면서 바다를 지배했다고 합니다. 이 넵튠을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을 수교 건설장 혹은 최고 신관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사람은 물에 대한 권력, 심지어 넵튠에 대한 권력까지도 행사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최고 신관은 다른 종교도 지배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 제사장들은 신관이었고 콘스탄틴은 최고 신관이 된 것입니다. 최고 신관은 로마 제국의 이교들에게 있어서 막대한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최고 신관은 로마의 달력을 제정했습니다. 그리고 공휴일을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신에게 바칠 제물을 지정했습니다. 이렇게 콘스탄틴은 이방 종교들의 규제를 가할 수도 있었습니다. 콘스탄틴은 자기 자신을 교회의 머리로 세웠습니다. 자신을 감독 중에 감독으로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그는 자기 자신이 감독들 중에 감독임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개종을 정치적으로 합법화시켰습니다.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 칙령을 통해서 콘스탄틴은 기독교를 합법으로 선언하게 됩니다. 어디에서나 기독교로 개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의 피로 자신의 죄를 용서함 받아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물뿌림을 통한 세례를 통해서 기독교로 편입을 시킨 것입니다. 누구나 물뿌림을 받으면은 기독교인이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오리겐 외에 몇 명의 교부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사라의 유세비우스, 그는 다른 말로 하자면은 콘스탄틴의 애완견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세비우스는 황제를 신처럼 떠받들었습니다. 콘스탄틴이 원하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유세비우스는 가리지 않고 다 갖다 바쳤습니다. 콘스탄틴은 어느 날 자신의 충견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유세비우스에게 헬라어 성경을 오십 권 만들어 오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유세비우스는 오리겐의 가르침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리겐의 성경 사본들을 수집했습니다. 유세비우스는 자신이 존경하는 학자의 학교, 즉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 있는 바로 그 학교로 내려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오리겐이 만든 성경을 오십 권을 입수했습니다. 그리고 이 가짜 성경들을 로마로 보내게 됩니다. 사탄이 아주 원하던 방식으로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콘스탄틴은 유일한 교회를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콘스탄틴의 제국에는 이런저런 이교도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콘스탄틴은 그 이교도들이 무엇을 원하든지 별로 개의치 아니하고 자신만의 기독교 국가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별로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교도들이 믿고 있던 신들의 기독교적인 이름만 갖다 붙이면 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콘스탄틴이 만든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이 통합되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에 감독 중에 감독인 콘스탄틴은 이백오십 명의 감독들이 참석했던 니케아 공회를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이 니케아 공회에서 삼위일체의 교리를 확정하는 회의였다고들 어, 보통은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그들은 종교적인 논쟁을 피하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황제의 계획은 이 회의를 통해서 잘 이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논쟁이 그쳤고 황제는 자신의 또 다른 계획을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콘스탄틴은 자기 이름으로 불리는 도시를 갖기를 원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로마의 이름을 바꿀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들의 측근과 함께 군사들을 이끌고 로마를 떠났습니다. 로마를 떠나서 터키의 북서부에 있는 비잔티움이라는 곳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콘스탄티우스 황제의 아들 콘스탄틴은 자신의 새로운 수도의 이름을 콘스탄티노플이라고 짓게 됩니다. 콘스탄틴은 자신의 세 아들의 이름을 콘스탄티누스 이 세, 콘스탄틴 이 세, 그리고 콘스탄스라고 불렀습니다. 모두 자기 자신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콘스탄틴은 아마도 자아도취에 심취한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로마의 감독은 부자가 되었습니다. 감독들 중에 감독인 로마의 감독, 모든 보석과 재물이 자신에게로 모여졌습니다. 콘스탄틴은 자신이 떠나면서 감독에게 거대한 궁궐과 재물 그리고 막대한 부를 넘겨주었습니다. 에이디 삼백이십일 년 이 마지막 위대한 황제는 위대한 태양의 날, 즉 일요일을 기독교의 성일로 제정했습니다. 또한 바티칸 언덕에 이교도의 사원을 재건축해서 교회당을 만들었습니다. 로마 카톨릭 종교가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그 모습을 갖춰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감독 스스로 자신의 손으로 로마의 재물을 끌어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삼백삼십칠 년 콘스탄틴이 죽자 그의 세 아들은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다투었습니다. 교황의 왕국이 차츰차츰 성장해 나갈 무렵 콘스탄틴의 왕국은 분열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죽자 세 아들은 서로 왕국을 차지하기 위해서 다퉜습니다. 삼백사십 년 콘스탄틴 이 세가 콘스탄스에 의해 살해됩니다. 삼백오십 년에 콘스탄스는 자신의 충실한 부하에게 죽습니다. 삼백육십일 년 콘스탄티우스 이 세 역시 죽습니다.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어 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황제들의 권력은 다시 로마로 이동하게 됩니다. 불과 일 세기 만에 로마 카톨릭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카톨릭 세상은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라고 선포됩니다. 그리고 교황을 거룩한 아버지로 모시게 됩니다. 그리고 거룩한 아버지 하에 로마 카톨릭 안에서 모든 사람들을 자녀로 끌어모으게 됩니다.
시리우스는 스스로를 최고 신관, 즉 교황이라고 부른 최초의 로마 감독이었습니다. 이제 이교도 로마는 거룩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교황은 황제의 종교적 권력을 행사하였고 교회에 대한 통치권을 선언했습니다. 그렇지만 그에게는 완전히 자신의 수하가 필요했습니다. 보도파 그리스도인들과 제국의 반대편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보존된 말씀인 구라틴 성경이 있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로마가 바벨론의 창녀라는 것을 알고 사탄의 음모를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런 참된 그리스도인들과 전쟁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교황은 어느 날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성경이 필요하다. 그래서 사탄은 이 일에 적합한 인물을 찾았습니다. 바로 수도사 제롬입니다. 제롬은 오리겐과 같은 부류의 또 다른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는 오리겐의 글을 라틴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삼백구십 년까지 제롬은 구라틴 성경을 수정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제롬은 하나님께서 보존하신 성경인 구라틴 성경을 거부했던 것입니다. 먼저 제롬은 오리겐의 소위 칠십인역 성서라는 헬라어 가짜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했습니다. 제롬은 로마에서 삼백팔십오 년까지 작업을 했지만 자만심이 강해서 많은 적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이동해서 유대 랍비들과 함께 연구를 했습니다. 히브리어를 좀 배우게 되자 제롬은 오리겐의 글들 중 일부를 바꿨습니다. 사람들은 칠십인역 성서를 히브리어 성경보다 더 순수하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제롬은 다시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게 되었습니다. 그 즈음에서 히포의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한 젊은 지식인이 제롬에게 편지를 써서 이 가장 존경받는 학자에게 칠십인역으로 돌아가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롬은 거절했습니다. 에이디 사백오십 년경에 제롬은 자신의 변개된 라틴어 성경을 완성하게 됩니다. 그가 만든 소위 성경이라는 그 책이 어떻게 짜맞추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라틴 성경, 즉 보존된 참된 성경은 당시에 잘 알려져 있었고 널리 퍼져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벌게이트, 즉 보편적인 성경이라고 불렀습니다. 제롬은 모든 사람들에게 익숙한 구라틴 성경의 구절들에 손을 댈 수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놔두기로 했습니다. 그가 만든 성경의 대부분은 오리겐이 변개한 칠십인역, 헬라어 칠십인역과 비슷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자신이 배운 히브리어 학식을 좀 더 드러내고 싶어 했기 때문에 오리겐의 칠십인역의 몇 구절을 바꾸게 됩니다. 자신이 지식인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 아주 큰 해악을 끼치게 됩니다. 제롬의 성경이 바로 로마 카톨릭의 라틴 벌게이트라고 불리게 된 것입니다. 교황은 자신들의 새로운 벌게이트가 신실한 카톨릭 신자들과 함께 유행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의 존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만들어낸 가짜 성경에 그렇게 쉽게 속지 않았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구라틴 성경을 여전히 선호했고 그 말씀에 밀착했습니다. 교황은 이 사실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이 사실에 분개한 것입니다. 교황은 참된 그리스도인들을 모두 제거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사백십 년경 고트족의 침략으로 그 계획이 미뤄지게 됩니다. 이것은 로마가 팔백 년 만에 받은 외세의 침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세기가 넘도록 로마는 계속해서 침략을 당하고 약탈을 당했습니다. 그 결과 로마 정부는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남은 것이라고는 이교도들과 신관들, 로마 카톨릭 교회를 채웠던 사제들 뿐이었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정부의 권력을 잡고 다시 구라틴 성경을 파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을 보존하셨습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숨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가짜 기독교가 막 그 모습을 갖춰나가고 있는 것뿐이었습니다. 먼저 어거스틴은 로마 카톨릭 신앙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에서 어거스틴이 주장한 거짓말을 몇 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는 로마 카톨릭이야말로 가장 참된 영적 이스라엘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들은 실제 이스라엘이 아니라 오직 교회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참된 헬라어 성경은 오리겐의 칠십 인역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제롬은 참된 라틴어 성경을 썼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교황 셀레스틴 일 세는 마리아를 여신으로 만들었습니다. 셀레스틴 일 세는 어거스틴의 친구였습니다. 그는 에베소 공회를 에이디 사백삼십일 년에 소집했습니다. 이 공회에서 마리아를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불렀습니다. 신난 것은 우상 제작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잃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한때는 에베소인들의 여신 다이아상을 만들었던 이 우상 제작자들이 이제는 마리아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여신을 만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 말을 듣고 분노로 가득 차서 소리질러 말하기를 에베소인의 다이아나는 위대하도다 라고 하더라. 그리하여 온 성읍이 혼란으로 가득 찼으며 사람들이 바울의 일행인 마케도니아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타코를 붙잡아 일제히 극장으로 몰려가더라. 그때 바울이 군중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그를 말리더라. 또 아시아의 관리 중 바울의 친구인 몇 사람이 그에게 전가를 보내어 극장에는 들어가지 말라고 사정하더라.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말을, 또 어떤 사람들은 저 말을 외쳐대므로 그 모인 사람들이 혼란을 일으켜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모였는지조차 모르더라. 사람들이 알렉산더를 무리 가운데서 끌어내니 유대인들이 그를 앞으로 밀어내더라. 그때 알렉산더가 손짓을 해보이며 군중에게 변명하고자 하나 군중이 그가 유대인인 것을 알고서 모두 다 한 소리로 약 두 시간 동안이나 외치기를 에베소인의 다이아나는 위대하도다 라고 하더라. 그때 성읍의 사무장이 무리를 진정시키며 말하기를 에베소 사람들이여, 에베소의 성읍이 위대한 다이아나 여신과 주피터로부터 떨어져 나온 신성의 숭배자란 사실을 모르는 자가 누구리요. 이렇게 에베소의 다이아나 신을 만들었던 우상 제작자들이 이제는 어린 아기를 안고 있는 하늘의 여왕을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로마 카톨릭 체제가 갖추어지게 되었습니다. 가짜 우두머리인 교황이 있었고 그들이 숭배하게 될 여신인 가짜 마리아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빵 조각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가짜 예수, 그리고 가짜 벌게이트 성경이 준비된 것입니다. 이러한 마리아 숭배자들이 바로 로마 카톨릭 교도들입니다. 이들은 결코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다. 세 번째 가장 큰 거짓말은 초기 기독교의 진정한 모습을 알고 싶으면은 교부들의 저서를 읽어라라는 말입니다. 주의할 것은 초기의 교부들은 진정으로 초기 교회의 조상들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거스틴, 소위 말하는 성자를 붙인 성 어거스틴, 성 제롬, 성 오리겐, 성 유세비우스, 성 이레네오스, 이러한 사람들은 로마 카톨릭의 조상들입니다. 결코 그리스도인들의 조상들이 아닙니다. 놀랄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로마 카톨릭 신자가 되길 원한다면 그 사람들이 쓴 책을 읽으면 됩니다. 참된 진정한 초기 교회의 조상들은 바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야고보, 유다, 베드로, 바울 등입니다. 여러분들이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한다면 이들의 책을 읽으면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역사상 가장 큰 사기극이었습니다. 사탄은 참으로 교활했습니다. 사탄의 사제들만이 제롬의 가짜 라틴 벌게이트 성경을 해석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이제 카톨릭 신자들은 단 한 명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미신적이고 종교적으로 변질되어 갔습니다. 그 어디를 봐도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없었습니다. 그들은 가짜 벌게이트에 속아 넘어간 것입니다. 그 결과 카톨릭 사제들은 이제 신도들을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제들이 작은 신들이 된 것입니다. 교황은 모든 사람들에게 마리아를 숭배하도록 했습니다. 성경은 로마 카톨릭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물 위에 앉은 그 큰 창녀의 심판을 네게 보여주리라. 땅의 왕들도 그녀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콘스탄틴부터 셀레스틴까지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산지로 이동했습니다. 보도파들은 지금까지도 알프스 저지대 깊숙한 곳에서 안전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깊은 산중에까지 박해는 이어졌습니다. 교황은 최후의 통첩을 선언했습니다. 제롬의 벌게이트 성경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죽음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자비한 학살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세상에서는 암흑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교황이 파견한 군대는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학살하는데 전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마귀를 믿는 이단아라고 정죄하였습니다. 이런 병사들은 특히 사람들을 죽이고 재물을 탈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열을 올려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였습니다. 수백 년 동안 수백만 명이 학살당했습니다. 사람들을 데려다가 성경을 찾아서 불태우고 그들을 고문했습니다. 화형을 시키고 온갖 고문을 가했습니다. 로마 카톨릭 국가들에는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심지어 사제들조차 하나님의 보존된 말씀인 구라틴 성경은 말할 것도 없고 가짜 성경마저도 못 읽는 사람이 허다했습니다. 그러나 보도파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는 아직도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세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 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암기했고 자신들의 마음속에 새겨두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으로 나간 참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언제든지 전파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보도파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두터운 외투 속에 조심스럽게 감추고 다녔습니다. 많은 로마 카톨릭 신자들이 보도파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끔찍한 박해가 있은 후에도 이들의 믿음은 끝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믿음이 언젠가 보상받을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로마 카톨릭이 지배했던 이런 암흑시대 동안에 이런 일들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지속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